얼마 전에 진짜로 엠카에서 차를 샀습니다. 나같이 매매를 못하는 사람도 먹여주는 불장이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내가 운전을 너무 못해요. 도로에 갈 때 제가 선두에 서는 걸 못해요. 다른 차를 따라가야 되게 마음이 편하고 되게 무서워하면서 다른 차를 따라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은 도로에 나오지 말아야 돼. 어차피 나갈 일도 잘 없어가지고 운전할 일은 잘 없습니다. 주차를 너무 못해가지고 항상 이 금을 좀 벗어나서 주차를 한단 말이죠. 하, 이게 나의 최선이야. 코인도 마찬가지인 게 나 같은 새우는 고래를 따라가야 합니다. 항상 형님들 따라갈 생각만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 하이퍼리퀴드에 어떤 고래가 나타나서 이분의 움직임에 몸을 실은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얼마 전에 돌차님이 이걸 알려줘갖고 감지 봇도 만들어줘가지고 이걸 트래킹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그 고래 주소인데 고래가 비트를 계좌에 계속 채워가지고 비트를 팔고 이더 현물을 사고 이런 거를 지난주 금요일부터 계속 반복을 하면서 다른 거래소 가격보다 하리에서 현물 가격이 더 높았어요. 이때 이 고래가 이더를 엄청 급하게 막 사가지고 가격 변동이 이렇게 왔다 갔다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때 좀 대놓고 사고 올리면 팔고 이런 식으로 지정가로 몇 번 했었는데 이게 사놓고 안 팔릴 위험이 있어서 많이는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때 그냥 사놓고 가만히 있었으면은 엄청 사천구백까지 올렸죠. 근데 이 고래가 이제 사천구백에 다 팔고 중단을 한 상태예요. 이더 사는 거를 이제 중단을 한 상태고, 그래서 지금 이더 가격이 다시 사천삼백 대로, 사천사백 대로 많이 빠졌습니다. 차익거래 하시는 분들은 비트 하나당 갭이 이백 불씩 났어서 한 번에 비트 열 개씩 이 정도로 돌리시는 분들은 한 번 돌 때마다 이천 불씩 수익이 났던 것 같아요. 비트를 팔고 이더를 사니까 비트 가격은 하리에서 엄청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싼 데서 사서 비트를 거래소로 보내야 되는데 이때 이체를 할 때 유닛을 쓰면은 이체 수수료가 일 불도 안 돼가지고 유닛을 이용을 해서 이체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유닛도 그래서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며칠 동안 엄청난 볼륨의 트레이딩 볼륨이 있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이만 개의 비트를 팔고 그리고 같은 금액의 이더를 샀다. 사 일 전부터 시작이 되었고, 또 이 거래로 인해서 유닛의 거래량이 코인베이스랑 바이빗 spot 볼륨을 넘어섰다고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이번 이벤트로 인해서 하이퍼리퀴드는 fee 수익만 사천칠백만 불을 벌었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로 인해서 차익 거래하는 사람들도 많이 돈을 벌고 하이퍼리퀴드랑 유닛도 좀 쏠쏠하게 이득을 본 것 같아요. 고래가 비트를 계속 채워가지고 이더를 사고 하는 걸 반복을 하길래 이제 저는 이더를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고 조금 오르면 팔고 이거를 반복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 전에 그냥 이더 롱 걸어놓고 오천 불에 지정가를 해놓고 잤는데 오천 불 직전에 이제 사천구백? 여기서 고래가 이더를 다 팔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더에 물려있는 상태고 이제 내려올 때마다 계속 물을 타면서 다시 올려줄 때까지 기다릴 생각입니다. 다시 돌아오실 거라고 믿어요, 고래님. 어제 또 사람들이 많이 하던 게 하이퍼리퀴드랑 바이낸스 플라즈마 갭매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이게 펌비작을 하기도 좋았던 게 이거 프리마켓 선물이어가지고 거래소에서는 펌비가 영 점 영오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하이퍼리퀴드에서는 이 펌비가 한 시간 정산이고 이게 좀 더 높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하리에서 가격이 좀 더 높았고 그래서 하이퍼리퀴드 숏, 바이낸스 롱을 이렇게 잡으면 펌비를 계속 먹을 수 있고 또 가격이 언젠가 붙을 거니까 똑같아질 거니까 그걸 믿고서 하리숏을 잡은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어제 새벽에, 오늘 새벽에 거래소에서는 가격이 많이 올라도 지금 영 점 육밖에 안 쳤거든요. 근데 하리에서는 이걸 일 점 팔까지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일 배 숏을 잡았어도 이게 다 터지는 거죠. 전부 청산이 됐고 큰 포지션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은 이게 전부 청산이 됐기 때문에 오늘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프리마켓 선물의 위험성 이렇게 크다. 펌비 약간 조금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지금 원금을 다 날려버리게 된 그런 상황이고, 저도 어제 이거 보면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한 몇 시간 지켜봤는데도 가격이 안 붙길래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되게 위험하다. 더블유엘에프아이 이것도 엄청 올렸어요. 근데 이거는 영 점 사 정도? 피해는 거의 플라즈마에서 났습니다. 안 들어간 게 정말 다행이다. 하리에서 장난질을 하는 그런 고래들이 생겨나고 있다.
새벽에 올리더니 또 올렸네. 이 사태랑 관련해가지고 하리에서 지금 입장문을 내놨는데 뭐 하리 쪽에 기술적인 결함은 없었다고 얘기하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어, 프리마켓 선물은 예측하기 어렵다. 그리고 이게 격리로만 가능했거든요. 크로스 포지션이 안 되는 거였는데 마치 격리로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른 포지션에 영향을 받지 않아서 트레이더들을 지켜줄 수 있었다는 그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 마크 프라이스를 여덟 시간 평균 가격으로 조정을 할 거라고 합니다. 베스트 솔루션이 이런 변동성을 막기 위해서 더 많은 유동성을 공급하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숏 물량이 부족해서 이런 변동성이 생겼다는 식으로 들리네요. 웃기네요.